오늘의 QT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제목, 생명의 땅이 오염되지 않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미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 있는 동안 부모 세대, 출애굽 일 세대는 다 죽었고 출애굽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 구성된 출애굽 이 세대입니다. 모세는 그들의 부모들이 들었던 율법과 규례를 자녀 세대에게도 다시 말하고 있는데 이것이 되풀이할 신, 말씀명, 기록할 기, 신명기입니다. 아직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였는데 벌써부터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서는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살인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또 포로로 잡혀온 여자분들을 어떻게 존중해야 할지, 장자권에 대한 규례, 그리고 비인간적인 풍습들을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생명의 땅으로 변화시켜야 하고 오염되지 않도록 잘 보존해야 합니다. 이것들은 백성들의 삶에서 이루어집니다. 백성들이 지켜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은 해결되지 못한 살인사건 처리에 대하여, 십 절부터 십사 절은 전쟁터에서 포로로 데려온 여자분들에 대한 존중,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은 장자권과 패역한 아들에 대한 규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은 나무에 달린 시체에 대한 규정. 일 절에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진입 직전에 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지만 이 백성들은 출애굽 이 세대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을 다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의 신은 한자로 되풀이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어떤 사람이 누구에게 살해되었는지 알 수 없는 사람, 즉 미해결 살인사건이 발생되었을 때 어떻게 처리하고 행할 의식은 무엇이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미해결 살인사건이 발생되면 가까운 성읍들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거리를 잽니다. 삼 절에 보면 이 사건의 해결 책임자는 그 죽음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있는 장로들이고 아직 한 번도 멍에를 메고서 일한 적이 없는 암송아지 한 마리를 정하여 끌고 옵니다.
오 절에 보면 가져온 암송아지를 죽이고 그 다음에 레위 자손 제사장이 현장으로 가야 합니다. 레위 사람은 제사, 예배도 돕고 주관하지만 온갖 싸움과 다툼과 소송과 분쟁에 대해서 판결을 내려줍니다. 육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손을 씻는다는 것은 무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살해되는 현장을 눈으로 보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증언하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전쟁 포로 가운데 마음에 드는 아름다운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와 결혼하여 아내를 삼아도 좋다고 하는데 삼십 일 동안 여자는 그 부모를 위해 애곡해야 합니다. 애도 기간을 보내면서 가족의 유대 관계를 끊는 작업을 하는 것으로 봅니다. 삼십 일, 한 달에 대한 애도는 신명기 삼십사 장 팔 절에서도 볼 수 있는데 모세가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간 애곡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죽었을 때에도 삼십 일 애곡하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죽었을 때에는 칠 일 애곡하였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반대로 포로로 잡혀온 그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여자의 마음대로 어디든지 원하는 곳으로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돈을 받고 여자를 팔아서도 안 됩니다. 남편이 그 여자를 욕되게 하였으므로 노예로 팔거나 취급해서도 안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 장자권은 이 당시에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편애 때문에 이루어지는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장자권에 대한 결점이 있는 경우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서는 장자권을 팔아서 야곱에게 넘어갔고 야곱 역시 장자권을 장남 루벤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고집이 세고 아버지의 말이나 어머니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타일로도 듣지 않는 아들에 대한 처리 규정이 나오는데 성읍의 장로들에게 사실을 구하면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결론을 내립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이런 것들을 악한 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건의 예방 차원도 있지만 시대적 문화를 반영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처형한 이후에 사람의 죽음에 대한 처리 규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나무에 달아두지 말아야 하기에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죽으실 때 곧 안식일도 시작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시신을 십자가에 두지 않으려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인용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서 생명을 이어가길 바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비인격적인 학대나 갑질, 편애, 편법들이 넘쳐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문화를 이 땅에 세워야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세상에 휘둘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나 자신부터 세상을 바른 시각으로 바라보며 잘못된 문화들을 고쳐나가기를 원합니다. 잘못한 것은 사과하고 때로는 보상을 해야 하고 사람들에게 마음 상한 것이 있다면 용서함을 구하고 인격적으로 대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거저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땅에서 살아갈 때에 죄악의 뿌리를 뽑아 생명의 땅으로 변화시키실 것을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이곳에 서 있는 이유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부터 생명의 땅으로 변화되도록 먼저 내 삶에 예배가 회복되고 나로부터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사람들에게 퍼져 예수의 문화가 이 땅 가운데 퍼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